안녕하세요. 네, 망고보드 로그인 문제 때문에 애를 먹으신 분이 계셔서 망고보드 로그인 문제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제가 보내드렸고, 또 다른 분은 공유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신 분이 계셔서 이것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컨텐츠를 하나 만들었어요. 지금 만들고 공유를 하는 거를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제가 만든 컨텐츠를 다 저장을 시켜 놓고요. 공유는 다운로드만 하면 공유가 됩니다. 다운로드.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이미지, PDF, 동영상, 다이나믹. 다이나믹은 GIF 파일, 동영상, 그 다음에 PDF, 그 다음에 이미지 파일이죠. 그래서 여기 이미지 파일만 다운로드를 하시면, 자, 지금 다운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운로드를 이렇게 하고 있고요. 네, 다운로드가 끝나면 바로 여기 이렇게 나오겠죠. 예. 자, 이렇게 나온 걸 카톡에 공유하는 것은요. 카톡에 공유하는 것은 그냥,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카톡이 이렇게, 잠깐만요. 카톡이 지금 이쪽에 있습니다. 예. 잠깐만요. 카톡이 이쪽에 있으니까 카톡을 하나 열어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카톡을 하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카톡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카톡을 이렇게 열면 일단 뭐 보내고 싶은 사람한테 보내면 되겠죠. 다시 말하면 저는 일단 저한테 한번 보내볼게요. 카톡을. 자, 저한테 카톡을 보내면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 이미지 자체, 만든 이미지를 지금 바로 카톡에다가 저한테 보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공유하면 끌어다 당겨서 놓으면 되겠죠. 끌어당겨서 전송창에다 놓으면 바로 올라갑니다. 그렇겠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바탕화면에 있는 컨텐츠 이미지를 내 카톡창에다 끌어다 놓으면 올라가는 겁니다. 예, 너무 쉽지 않나요? 그리고 뭐 다른 분한테 또 다른 분한테 보낸다면 다른 분한테 제가 보내고요. 여기 또 우리 그 단톡방에 한번 볼까요? 예, 단톡방에서 한번 보면, 자, 여기 지금 우리 단톡방, 예, 여기 자, 여기 방금 제가 만든 우리 그 공유하는 단톡방에 그래서 한번 좀 거기다 직접 공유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디가 있죠? 제가 단톡방이 한 100개, 제가 한 100개 정도 있어 가지고 이 카톡으로 사진기가 빨리 안 나오네요. 어디가 있죠? 지금 방금 이게 너무 또 크게 보이니까, 이렇게 하니까 잘 안 보이네요. 예, 이렇게 보여야 할 것 같은데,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아니고요. 여기 맞네요. 예, 예, 여기 맞습니다. 여기. 예. 자, 여기 맞고, 제가 여기, 예, 제가 여기, 예. 자, 이 창은 닫고요. 여기 맞습니다. 여기. 자, 여기에다가 제가 방금 여러분들이 지금 방금 말씀하신 우리 단톡방에다가 제가 만든 그 방금 망고보드 콘텐츠 이미지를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바로 올라가겠죠. 예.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예. 네, 200배입니다. 망고보드에서 만든 콘텐츠 카톡의 공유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썼어요. 예. 자, 이렇게 쓰면서 제가 이 카톡방에 지금 망고보드 이미지를 올리고 이렇게 공유를 하는 것을 실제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